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바로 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을 하나 갖고 왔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볼크, 자, 볼, <laughs> 봉크 생각나시지 않습니까? 자, 얘네가 지금 봉크에서 색칠만 바꿔놓은 거라고 저는 생각할 건데, 자, 보시면 애초에 얘네가 지금 나와 있는 게, 자, 볼크 솔라나예요. 자, 솔라나 생태계에서 지금 살고 나가고 있는 밈코인이고, 중요한 건 얘네가 지금 팔로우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생태계가 잘 갖춰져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봉크가 왜 유명해졌죠? 바로 이십삼 년도에 얘네가 상장가 대비 이만 퍼센트 이상 떡상을 하면서 정말 엄청난 수익을 보여준 종목인데, 제가 밈코인을 갖고 올 때 딱 세 가지 기준 있죠. 첫 번째로 사람들이 잘 몰라야 됩니다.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시바이누, 도지, 페페, 자, 이런 종목들이 이미 올라갈 대로 올라갔기 때문에 다시 한번 호재가 나왔더라도 이런 이만 퍼센트, 삼만 퍼센트 수익 보기 어렵다. 자, 두 번째로 상장 가능성이 있어야죠. 자, 저희가 중요한 건 밈코인이 아무리 좋은 밈코인이고 좀 재밌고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어도 상장하지 않으면 정말 아무 의미 없는데, 지금 지금 갖고 온 이 볼크 같은 경우는 이미 launchpool 준비를 끝냈기 때문에 상반기 안쪽으로 상장할 가능성이 정말로 높은 코인이고, 여러분께서 이러한 코인을 내가 정말로 만 원에서 딱 오만 원 정도 투자했을 때 투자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바로 잡아드리고 있는데, 오죽했으면 이런 기사도 있죠. 자, 물론 이십일 년도 기사예요. 자, 보시면 시바이누 코인 덕분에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원 벌었다고 하는데, 자, 저희가 그럼 만약에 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투자했을 때 적어도 여러분께서 그러면 십억 원 그 이상까지는 가져갈 수 있는 게 바로 이 밈코인의 바로 장점이고, 이십일 년도에 어떤 시장이었죠? 정말로 엄청난 대불장이었죠. 하지만 지금 이십사 년도 다시 한번 엄청난 대불장이 오고 있고, 이럴 때 여러분께서 상장 전에 이 봉크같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을 매매할 수 있다면 정말로 이런 투자에서 엄청난 수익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밈코인들 잡아드리고 있는 거고, 자, 보시면 자, 볼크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봉크의 킬러다 지금 나와지고 있는 거고, 더군다나 굉장히 지금 눈 똘망똘망한데 지금 킬러다, 누구의? 봉크의 킬러라고 말할 정도로 지금 굉장히 자신감이 있는 코인이고, 좀 더 내려볼까요? 아시겠지만 지금 굉장히 잘 돼 있고 rug pull이라고 해가지고 아시겠지만 재단이 그리고 개발자가 먹고 도망가질 가능성이 낮아진 게 누구의 기반? 바로 솔라나 기반이기 때문이에요. 솔라나가 최근에도 굉장히 잘 가고 있고 사가 관련돼서도 지금 굉장히 잘 가고 있는데, 솔라나 잠깐만 보고 넘어가면, 자, 보이시죠? 솔라나가 지금은 조정 겪고 있지만 여전히 정말로 이십삼 년도 대비 거의 천 퍼센트 이상 상승할 만큼 정말로 엄청난 상승폭을 보여줬고, 이미 고점도 열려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솔라나가 차근차근 더 올라갈 거라 봐요. 그럴 때 가장 도움이 되는 게 누구였냐? 이십삼 년도에 솔라나가 천 퍼센트 보기에 가장 도움되는 건 역시 봉크였죠. 자, 봉크가 제가 말씀드렸죠. 상장가 대비 이만 퍼센트라는 정말 엄청난 상장 힘을 쏘면서 이 다시 한번 엄청난 지금 신화를 보여줬는데, 저는 그 다음 종목으로 바로 이 볼크. 자, 볼크를 꼽을 만큼 다시 한번 정말로 봉크를 뛰어넘을 엄청난 상장 힘을 쏠 거라 보고 있고, 자, 보시면 볼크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거래가 되고 있죠. 근데 아시겠지만 밈코인의 장점이다 단점이죠. 바로 메이저에 거래하기 전에는 메이저에 거래하기 전에는 정말로 이거를 지금 매매하기 힘들기 때문에 저희가 위에 번호로 딱 한 글자, 볼크에 딱 볼, 딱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 솔라나 기반의 제이의 봉크가 될 수 있는 이 밈코인 저희가 바로 지금 다시 한번 어떻게 매매하는지, 첫 번째로 어떻게 매매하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 어느 거래소에 상장 가능성인지, 자, 상장 이슈까지 잡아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 리스크 잡아드릴 거예요. 이 밈코인의 특징이기도 하고 장점이기도 하죠. 리스크가 그만큼 그만큼 수익이 크지만 저희가 그래서 여러분께서 비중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들어가라고 절대로 말 안 합니다. 여러분께서 정말로 내가 친구들과 커피 한 잔 안 마시고, 그리고 여러분께서 뭘 한다? 내가 술 한 잔 안 마시는 금액, 여러분께서 정말로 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투자했을 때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밈코인이고, 보시면 얘네가 지금 아시겠지만 주피터에 먼저 상장이 돼 있어요. 주피터가 어디죠? 바로 솔라나 기반의 거래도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께서 내가 정말로 큰 수익 가져가고 싶다, 내가 정말로 소액으로 좀 가져가고 싶다 하시면 여러분께서 이러한 코인 한 번쯤은 관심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뭐 맨날 사람들이 알고 있는 도지, 페페, 시바이누 이렇게 시총도 높고 많이 올라가는 코인들을 여러분께서 매매해봤자 다시 한번 이만 배, 사만 배 어, 기대하기 어려워요. 하지만 이런 코인 상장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거래대금은 오히려 잘 나오고 있는 이런 코인을 매매할 수 있다면 정말로 내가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이 점 명심하시면 좋겠고, 홈페이지로 한번 가볼까요? 자, 보시면 네트워크는 밈으로 보호가 됩니다. 자, 지금 <laughs> 굉장히 귀여운 강아지가 선글라스 끼고 있죠. 보시면 봉크킬러로 알려진 볼크는 솔라나 검증자 역할도 하는 최초의 밈코인 중 하나로 새로운 메타를 시작했습니다. 자, 솔라나의 공동 창립자인 안토니에 지금 굉장히 칭찬을 했고 상한이 없다는 건 올라갈 끝이 없다는 거예요. 그만큼 솔라나의 공동 창립자조차 이 볼크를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동영상 보시면 커뮤니티 중심의 웹쓰리 토큰. 자, 봉크는 지금 볼크죠. 볼크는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일월 팔일 인터넷 처음 소개되었으며 입소문이 난 최초의 강아지 밈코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보시면 굉장히 귀여운 강아지가 지금 이 자세를 찾고 있고, 지금 얘가 누구죠? 지금 봉크예요. 봉크를 지금 얘가 지금 펀치를 갈기고 있다는 거고, 자, 조금 더 내려볼까요? 자, 스테이크 솔 연평균 육 점 구 퍼센트, 칠 퍼센트의 수익을 그냥 가만히만 갖고 있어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중장기로 가졌을 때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자, staking이란 무엇인가요? staking은 거래를 처리하고 네트워크를 안전하게 유지하는 하나 이상의 검증자에게 솔라나 토큰을 위임하는 프로세스. 검증인은 서비스에 대한 보상을 받고 위임자는 검증인의 수수료를 뺀 비례금액의 보상을 받는다. 즉, 여러분께서 이걸 지금 매매해두고 연평균 칠 퍼센트, 지금 금리보다도 훨씬 높은 거를 지금 여러분께서 공짜로 받아갈 수 있다고 제가 말하고 있는 거고, 더군다나 얘 같은 경우는 이미 launchpool을 끝냈기 때문에 충분히 뭘 할 수 있다? 여러분께서 충분히 수익 벌 수 있다고 제가 말하고 있는 건데, 자, 더군다나 좀 내려볼까요? 얘네가 보시면 몇 번의 클릭만으로 사용하기 쉬운 볼크 로코의 디앱을 사용하여 프로젝트의 유동성 풀 토큰을 안전하게 잠금까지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보안에도 굉장히 좀 이제 신경을 쓰고 있는 모습인데, 저는 여러분께서 정말 여러 가지 코인이 있지만 이렇게 첫 번째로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그리고 이미 근본이 좋은, 자, rug pull이 확률이 굉장히 적은 이러한 밈코인을 여러분께서 매매했으면 좋겠고, 여러분께서 만약에 내가 이 밈코인, 자, 솔라나 기반의 봉크의 뒤를 이을 이 볼커를 내가 매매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위에 번호 공일공 구공육사 칠이사사 문자로 볼크 딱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 코인 어디서 매매하고 상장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까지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게 저 김프로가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